네, 계속 영상을 못 올렸습니다. 많이 아팠어요. 자, 남광희 여왕 천황이 권리를 찾으려고 지금 엄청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릴 때 만들어서 제작비까지 다 강도당한 노래들을 찾기 위해서, 저작권을 찾기 위해서 권리, 남광희 여왕 지금 몸을 아픈 몸을 끌고 다니면서 이렇게 돈까지 탕진해가면서 이걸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알고 싶어요. 작사, 작곡자, 가수 남광희, 음반 제작자 남광희가 직접 부릅니다. 이선희 음반에 있는 거. 사랑밖에 난 몰라. 작사, 작곡자 남광희 여왕이 직접 부릅니다. 1967년에 1957년 11월 23일에 남광희 여왕이 내가 만든 걸 80년대에 깡패 박진섭이 심수봉의 전남편이 뺏어간 거예요. 순간 그 눈빛이 너무 좋아. 어제는 울었지만 오늘은 당신 때문에 내일은 행복할 거야. 얼굴도 아니 목도 아니 부드러운 사랑만이 필요했어요. 지나간 세월 모두 잊어버리게 당신 없이 아무것도 이제 할 수 없어. 사랑밖에 난 몰라. 박정희 그 가족이, 떼강도 가족이 너무나 괴롭혀서 맨날 괴롭힘을 당하고 울고 다니는데, 자, 롯데의 신동빈이가, 신덕화 아들 신동빈이가 나타나서 나를 편을 들어주고 도와줘서 그때부터 신동빈에게 한 말이 사랑밖에 난 몰라 노래가 된 거예요. 무심히 버려진 날 위해 풀어주던 강한 사랑, 커다란 어깨 위에 기대고 싶은 꿈을 당신은 깨지 말아요. 비나를 언제나 왔어요. 서러운 세월만큼 안아주세요. 그리운 바람처럼 사라질까봐 사랑하다 헤어지면 다시 보고 싶고 당신이 너무 좋아. 자, 1957년 11월 23일생 내 나이가 올해 만 25세예요. 남광희 여왕, 가수 배충수, 천재 작사 작곡가 가수 남광희가 직접 만들어서 뺏긴 노래를 찾으려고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와우! 이번 노래 정말 좋았어요.
심수봉이 모창 가수라 그러면 천벌을 받아 왕을. 자, 그대와의 탱고 작사 작곡자 가수 남광희가 직접 부릅니다. 어둠이 찾아들던 어느 날 우연히 만나 방황하던 그대와 나 뜨거운 마음이었네. 저 멀리 서 있는 모습 가까이 다가서면은 포근히 바라보는 눈 그리고 웃는 얼굴 야 빈손 잡아주며 이제는 울고 말아요. 행복의 눈물이 끝없이 방울방울 과거는 지워놓고 상처는 묻어두고 그대 품에 안겨 잠이 드네. 자, 그 사기꾼 심수봉이 진짜 이름이 신진경이고 그 여자가 정신병원에서 탈출한 여자고 수십 년 동안 남광희 나를 납치 사건에 휘말리게 한 그 여자, 진짜 그 여자는 가수증도 없다. 나는 가수협회 총수고. 가로등 불 꺼지고 탱고도 끝나가는데 까지 두 사람 춤 끝나질 않네. 그대 담배 연기 속에 아픔은 흩어지고 뜨거운 가슴에 기대어 한없이 얼굴을 묻고 혼자는 정말 싫어 다시는 헤어지지 말아요. 두 뺨에 흐르는 눈물을 씻어주며 어둠은 사라져라 멀리 멀리 떠나가라. 슬픔도 그대 품에 잠이 드네. 자, 가수협회 대한가수협회 창업을 1959년 천재 가수 남광희가 천재 작사작곡가 남광희가 내가 대한가수협회 창업주 총수 남광희입니다.
박자굿, 음정굿, 아주 좋아요. 1, 1, 6, 2, 0.
대한가수협회 창업주 문화체육관광부 창업주 총재 남광희 여왕 사단법인 한국연예예술인 총연합회 목동에 있는 예총회관 주인 남광희 총수가 무식한 국민 때문에 당한 겁니다. 나의 사계절은 1972년도에 서대문구 남광희 여왕이 홍제동 그쪽에서 내가 연구하는 게 있었거든요. 간염 백신 72년에 성공시킨 남광희 여왕이 연구가 끝나고 나니까 봄이 왔더라고. 내가 남광희 여왕입니다. 천재과학자, 천재 작사 작곡가, 천재 기업가, 나라를 살린 임금 남광희 여왕이다. 두 번 다시 나를 괴롭히지 마. 아이디어 따쳐먹으려고.
바람 불어오고 나의 사계절 잠 깨우니 개나리 활짝 피고 봄은 또 가는데 한 번 더 그 얼굴이 다가와 감싸던 그 발이 그날 밤 그 모습은 다시 볼 수 없나. 날이 밝으면 떠나야 하는 만나선 안 될 사람을 한 번만 다시 또 한 번만 만나고 싶어. 단 한 번 맺은 사랑이 마지막 종말일지라도 끊을 수 없는 마음 어제도 오늘도. 나는 1958년도 첫 달이 지나고서부터 무대에 천재로 뽑혀다닌 천재 가수고 원조 가수고 1959년도부터 한국 노래를 차떼기로 작사 작곡해서 국민에게 구전으로 불러주고 다닌 노래박사 남광희 여왕이야. 꺾으면 꺾인다 이런 여자 아래서 다가간다. 막히라 막히건 말 이제 와서 왜 또 울리나. 사랑엔 의심도 없다. 내 인생 모두를 걸었다. 운명도 묻지 마라. 내 운명은 나라다.
내가 대한민국을 건국한 국가통치권자, 어린 나이에 외화 벌어서 다 쓰러진 망한 나라를 돈 주고 산 대한민국 건국왕 국가통치권자 임금 남광희 여왕이기 때문에 나라를 그렇게 애태우며 사랑한 것이야.
와우, 감동적인 목소리. 당신이 최고예요. 1, 9, 0. 1, 2, 7.
전체 남광희가 작사 작곡해서 다 박정희 일가 때문에 강도당한 노래. 자, 추억으로 가는 당신 진짜 작사 작곡가야. 내가 이 음반 제작자고 각 프로덕션 음반에서 업주야. 다들 정말 국민들이 무식해서 아무 죄 없는 남광이야 내가 당한 거야. 이호석 사기꾼이 만든 노래가 아니야. 나는 알아요. 당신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내가 없으면 외로움 속에 조용히 흐느낄 그 사람. 떠나야 할 까닭이랑 묻지 말아요. 내가 너무 바보였어요. 모든 것이 세월 속에 지워질 때면 그때 내 맘 알게 될 거야. 너무도 사랑한 당신, 영원히 못 잊을 당신, 추억으로 가는 당신. 자, 주현미는 남광희와 내 노래 저작권을 찾아주려고 열심히 노력하니까 주현미는 나중에 남광희 여왕이 상 줄 거예요.
나는 알아요. 당신이 떠난 그날이 내게 온 것을. 내가 없으면 외로움 속에 조용히 흐느낄 그 사람. 진정 그대 사랑이 필요한 것은 내가 아닌 또 다른 사람. 모든 것이 눈물 속에 지워질 때면 그때 내 맘 알게 될 거야. 너무도 사랑한 당신, 영원히 못 잊을 당신, 추억으로 가는 당신. 약사가수 주현미는 그때 남광희 여왕의 프로젝트에 약사가수를 키우는 프로젝트가 있었어요. 주현미가 사기친 게 아니고 저작권을 사기쳐 먹은 놈이 강도 새끼다. 자, 이번에 나의 노래는 박지만이가 문정선과 연애하면서 동거를 하면서 남광희 여왕의 노래를 뺏어다가 문정선에게 음반 취입을 시킨 박지만이가 비겁한 놈이야. 은행잎이 가없이 진다 해도 정말로 당신께서 철없이 울린가요? 새빨간 강잎이 강물에 흐른다고 정말로 못 견디게 서러워하는가요? 이 세상에 태어나 당신을 사랑하고 후회 없이 돌아가는 그 몸은 낙엽이라. 아, 떠나는 이 몸보다 슬프지 하늘이. 나라를 혼자 통치하면서 나라를 사놓고 나라를 살리기 위해서 씨름하는 남광의 여왕, 고독하고 외로운 남광의 여왕, 나의 노래, 나라 사랑이 듬뿍 담긴 백성들 나라를 사랑하다 보니 백성을 사랑해야 되는 당연한 나의 의무였기 때문에 새빨간 단풍잎이 강물에 흐른다고 정말로 못 견디게 서러워 아닌가요? 이 세상에 태어나 당신을 사랑하고 후회 없이 돌아가는 이 몸은 낙엽이라. 떠나는 이 몸보다 슬프지 하늘이. 세 살배기 어린 나이에 철이 들어 나라를 죽기 살기로 살려놓고 무식한 백성들이 온갖 속을 썩이는데 권력이 있어서 나를 괴롭히고 죽이려고 하는 인간들 죽일 수도 있었다. 하지만 참고 참다 보니 내가 짓밟혔다. 아무 죄 없이.
황홀한 노래 실력, 아, 완전 취해버렸어요.
박정희 일가가 청와대 내 집에 집을 뺏어가지고 청와대가 내 개인 돈으로 지은 내 개인 집이야. 남광의 여왕 개인 집.
아쉽게도 벌써 약속한 다 되어 이제 헤어져야 할 시간이네요.
이승만 때 남강이랑 내가 외화를 벌어서 국제특허, 발명특허 받아서 외화를 117조 원을 벌어서 이승만 때 30조 원을 주고 남북을 통일시킨다고 30조 원을 이승만과 김일성이가 내 돈을 받아가지고 뜯어먹으려고 해서 너네 나라 아니니까 백성들에게 내 돈을 나눠준다. 공정하게 나눠주고 없는 나라를 내가 돈 주고 산 거야. 망한 거. 그리고도 수도 없이 돈을 풀어준 거야. 못난 백성들 때문에, 무식한 국민 여러분 때문에 아무 죄 없는 남강이와 천황이 온갖 음해질을 당하고 죽임을 당하고 작품 다 떨릴 때마다 뼈다귀가 부러지고 있을 수 없는 일을 국민들이 한 거야. 나에게. 저작권 아이디어를 딱 쳐넣으려고 알면서 일부러 고의로 피를 말리더라고 나를.